이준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우리 구글 코리아 김경훈 대표님 잠깐 자리에 주십시오. 예, 어제 사실 메타 쪽에도 비슷한 질문을 한 적이 있는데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구글과 연계된 서비스들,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곳에서 크리에이터가 수익금을 배분받을 때 그때 해외에서 송금을 받는 것 이외에 다른 경로가 있습니까?
없어.
그러니까 저희를 통해서 버는 수익은 당연히 그 유튜브를 통해서 가고요. 근데 이제 유튜버의 그 크리에이터에 따라서는 뭐 다른 별도의 브랜드와 계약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저희가 권하진 않지만 이렇게 영상에 그 계좌번호 등을 노출하는 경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럼 예를 들어 어떤 유튜버가 가짜 뉴스를 통해 가지고 어떤 수익 아니면 타인의 권리 침해를 통해 수익을 발생시켰을 때 소위 말하는 애드센스 계정에 등록되어 있는 한국의 외화 계좌로 입금받는 것이 사실상 유일한 경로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저희가 그 옐로우 아이콘이라고 하죠. 수익 제한을 많이 걸게 되는데요.
예, 근데 어쨌든 입금이 되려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되는 컨텐츠가 발생하게 되면은 그 컨텐츠에 국한해 가지고 아까 말했던 노란 딱지를 붙이는 겁니까? 아니면은 어, 계좌, 계좌 전체에 대해 가지고 계정 전체에 대해 수익을 동결하는 겁니까?
어, 문제가 된 컨텐츠에 대해서 일 차적으로 이제 저희가 조치를 취하는데 그런 문제가 반복되면 이제 채널을 어, 쓰실 수 없게끔 막는 것으로 알, 기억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장관님.
네.
예, 제가 사실 이게 지금 결국 우리 인터넷이라는 공간이나 통신 공간을 이렇게 부적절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에서 어떻게 규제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제 방심위 질의에서도 이게 뭐 해당 플랫폼과의 소통을 강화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결국엔 이런 짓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상업적 목적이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돈줄을 차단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규제 당국에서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는 취지로 어제는 메타 그리고 오늘은 구글 사장님에게 이렇게 질문을 드렸는데요. 저는 그런 취지에서 사실 이런 비슷한 유형의 사기들에 대해서 사실 정부의 대응 기조를 좀 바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더해서 이런 온라인 플랫폼상의 문제도 있지만은 혹시 그 장관님 스푸핑 사기라는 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네, 들어봤습니다.
이 스푸핑 사기라는 것이 발신 전화번호를 상당히 신뢰도가 있는 기관, 뭐 공공기관이라든지 아니면 사기업의 발신 번호를 이용해가지고 사실 기만하는 그런 문자를 보내는 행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대응하겠다고 지금 보고 하고 있습니까?
어, 일단 그런 것을 기술적으로 또 어, 찾아내야 되고 또 어쨌든 찾아낸 것에 대해서 어, 제재를 가해야 되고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게 사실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예를 들어 제가 선거 문자를 보내기 위해 가지고 문자 사이트에 가입하면은 제 발신번호는 사실 확인 절차를 거쳐가지고 그 문자 사이트에 그 등록이 되는 것인데, 이게 어떻게 하면 문제 그 번호가 도용될 수 있는 것 자체에 대해 가지고 일반인들이 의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피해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혹시 이런 경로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그거를 신고를 사실 해줘야 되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많은 경우가.
그런데 아시겠지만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대부분 또 인터넷이나 아니면 이런 통신에 밝지 못한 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역설적으로 그분들의 어떤 자체적인 능동적인 신고에 의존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지 않느냐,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맞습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면 조기 적발하고 어, 할 수 있겠느냐 하는 어, 그런 어, 지금 어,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어, 또 뭐 위법 사항이 결정되면 거기에 대해서는 뭐 충분히 시정명령, 과태료 이런 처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그 강도현 차관님, 사실 이런 부분 발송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 뭐 검찰 번호로 뭐 발송한다, 그런 메시지 자체에 대해 가지고 부적절한 메시지를 탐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게 문자 판매, 그 문자 중개업체, 문자 재판매 업체들의 대량 문자 발송에서 나타나는 문제일 수가 있다는 생각이 있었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차단 여부에 대해서는 일단은 전체적인 조사를 해서 우선 행정조치를 지금 단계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지난번 종합국감에서도 말씀을 여러 의원님 주셨지만 제도적 개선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심카드나 번호 변장하는 문제들을 포함해서 지금 형태는 불법 스팸 문제가, 스미싱 문제가, 이런 것들이 대포폰 문제가 다 같이 연결되어 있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끝까지 그 부분은 추적해서 제도도 개선하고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제가 보는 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단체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낼 때 미리 등록된 규약과 형식에 따라서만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카카오 단체 메시지를 보낼 때는. 근데 지금 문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이 사전에 등록돼 있으면, 예를 들어 검찰이 무슨 문자를 보낼 일이 있으면은 항상 일정한 규격으로만 보낼 수 있으면은 피해자가 없을 거거든요. 지금은 그 규격을 벗어난 어떤 나쁜 의도 메시지들이 가고 있기 때문인데, 그런 걸 애초에 탐지할 수 있는 시스템 자체의 개발도 필요해 보인다, 이런 말씀 드린 겁니다.
알겠습니다. 물론 건전하게 영업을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 손해의 피해자가 되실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문자 판매, 문자 재판매 사업자의 철저한 관리 감독이 필요한 것 같고요. 제도적 개선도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장관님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그런 온라인상의 사기와 같은 아니면 피해 유형에 있어서 금전이 관계된 문제 중에 최근 대두되고 있는 게, 이 보이스피싱 같은 건 우리가 많이 좀 다뤘지만은 중고거래 사기 때 이용된 계좌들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사실 계좌를 빨리 차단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보이스피싱은 우리가 지금 전기통신 금융사기 피해 방지 및 피해 환급에 관한 특별법으로 바로 신고하면은 계좌 막아버리지 않습니까? 근데 중고거래는 막는 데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복잡한 절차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뭐 경찰에 신고를 하고 그 확인되어가지고 사실 계좌 동결이나 차단으로는 지금 피해를 구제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형법상 사기죄 말고 특별한 중고거래 사기에 대한 입법이 필요하다는 취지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그, 그런 관계 법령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중고거래 사기도 그렇고요. 아까 제가 구글 코리아 사장님께 물어봤던 그런 권리 침해에 따른 수익금 같은 경우에는 훨씬 간편한 절차로서 동결을 해버릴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최근에 자극적인 영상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수백만 뷰 영상 어, 낸 다음에 수익 갖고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계정 새로 만들고, 그러니까 이런 걸 막기 위해서라도 동결에 대한, 아까 외화 통장으로 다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금융당국이라든지 아니면 또 과기정통부 이렇게 연계해가지고 범죄 수익에 해당하는 부분은 바로 계좌 동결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패스트트랙 만들어야 된다.
네.
동의하시죠?
네, 아유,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